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을 것 같은 포켓몬 월드컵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육십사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브이 대 럭키. 저는 이브이는 진짜 먹고 싶지가 않아. 얘는 토끼인데 토끼고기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럭키 우동통통해. 어, 계란 후라이. 나 계란 후라이 진짜 좋아해. 아차모 대 메타모. 어, 메타모는 젤리고 아차모는 그 달걀인데. 아, 메타, 근데 제가 또 젤리를 싫어하는데 그렇다고 아차모를 선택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지? 그냥 메타몽 갈게요. 잠만보다 코스타 무조건 잠만보 해야 했어요. 왜냐면 잠만보 오동통통하잖아. 뭐 막 먹으면 엄청 맛있어. 밀탱크 제가 우유 좋아하거든요. 저 고양이를 못 먹어요 그냥. 자, 피카츄 대 총어. 총어는 그냥 생선으로 만들어가지고. 아, 피카츄는 먹을 수 없어. 주인공이야. 피존투는 잠깐만, 둘 다 치킨이야. 치킨. 치킨 대 치킨의 대결. 근데 피존투가 더 설-, 성장했으니까 맛있는 양념치킨. 또 양념치킨 나왔다. 제가 새싹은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캐터피 싫어. 잉어킹. 그냥 생선 요리 먹을게요. 피그킹 돼지 대 돼지고기 대 리오. 얘 뭐야 얘는. 피그킹이 그나마 낫네. 돼지고기. 아라리는 이거 썩은 달걀이라 음, 먹으면 죽어. 알로, 아, 그렇다고 여우를 먹어야 되나? 아, 모르겠다. 코터스 파오리. 아, 파오리는 맛있는 양. 아니, <clears throat> 코터스는 아, 뭐, 먹을 게 없어. 거북이 나 못 먹거든. 파오리. 켄타로스 대 버섯고. 전 차라리 저 팽이버섯 먹을래요 그냥. 루가루암 대 포니타. 아, 둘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막 포니타 먹으면 입에서 막 불 나오고 하 하면서 막 그냥 하면서 깨끗하게 할 것 같은데. 자, 루가루암은 아니 그래도 루가루암은 바위잖아. 그리고 어떻게 해서 멍멍이나 먹어. 차라리 요 불 다 끈 다음에 어 뭐 말고기 먹는 게 나을 것. 카푸 꾸벅 때 나온 닭다리? 닭다리 가자. 대폭로 대 아보크. 아니, 아보크 먹으면 죽, 아이, 얘 독 걸려서 죽어요. 그래. 문어, 문어 낙지잖아. 낙지 저 좋아해요. 민요, 미꾸라지 대 뽀롱, 버섯인데, 아까 말했듯이 전, 저는 버섯을 좋아해요. 하지만, 어, 그래. 저 미꾸라지는 키울 겁니다. 어, 뭐야. 모자 피트. 아, 저 아까 새싹 별로 안 좋아했는데. 오, 킹크랩! 킹크랩 바로 정해. 갑니다. 딥상호동 대 펑키님.
딥상어동은 맛있는 상어고기? 그런 거. 외로미 대 가재군. 가재군은 랍스타 바로 갑니다. 랍스타야, 랍스 가재군. 버프론 대 시스테일. 버프론을 먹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 깨비 드릴조 대 셀러. 셀러는 조개 그 막 쪄가지고 맛있게 먹은 다음에 와 그러면 엄청 맛있는데. 치코리타 대 메르프. 양고기 제가 또 좋아하는데 잠깐 메리프 전기잖아. 전기를 어떻게 먹어? 전기 먹으면 가, 막 몸이 감전돼가지고 탁 해가지고 죽어요. 치코리타는 차라리 치코리타는 진짜 쓸모없는 <laughs> 음, 지우의 포켓몬이지 맞다. 베이리프를 진화했지. 일단 야돈 대 얼음 귀신. 저는 야돈의 꼬리가 맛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야돈 선택하겠습니다. 라플레시아 대 니콜라. 라플레시아는 먹으면 죽으니까 니콜라. 꼬부기 대 팽도리. 아, 거북이 고기 싫어하는데 어떻게 팽도리를 먹어? 차라리 꼬부기가 낫네. 빈티나 대 샤크니아. 아니 빈티나 <laughs> 빈티나 먹을까? 샤크니아 상어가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코스모그 대 폴리곤. 폴리곤 딱딱해 못 먹어. 코스모그. 풀인데 샤로다. 샤로다는 막 새싹인데, 아이. 풀이는 진짜 우동통통할 것 같아. 막, 막, 어, 뭐로 생각해야지, 그치? 그런 풀이는? 풀이는 막 주먹밥처럼, 아, 하고 먹고. 와, 풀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개구마를 미끄러라. 아니, 잠깐만, 개구리는 싫어한다고. 아, 그렇다고 이 귀여운 미끄메라 고르면 어떡해, 미끄메라야. 나, 나 진짜 저 미끄래곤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미끄래곤은 정말 좋아해요. 저는. 지우의 포켓몬인데, 저는 개굴닌자도 진짜 좋아해요. 미끄래곤도. 아, 어떻게 해야 돼. 그래도 미끄메라 모르겠어. 미끄메라 미안해. 야. 뚜꾸리 대 불카모스. 불카모스는 먹으면 불나고, 뚜꾸리 맛있는 돼지고기. 오, 파이어. 오, 삼십이 강. 아, 잠깐 벌써 결승전인데? 파이어 대 킹크랩? 아, 맛있는 양념치킨 가는데. 아, 킹크랩도 엄청 맛있는데. 전 결정했습니다. 바로 아무거나 누를게요. 아, 파이어 눌렀어! 자, 풀인데 뽀록나. 저는 버섯을 좋아하는데 주먹밥이 돼.
메타몽 대 파르빗. 메타몽을 하는 게 낫겠다. 딥상우동 대 샤크니아. 샤크니아. 피존, 오, 둘, 둘 다 치킨이죠. 하지만 치킨은 피존투가 더 맛있어요. 잉어킹 대 늑골라. 잉어킹을 먹으면 <laughs> 나을 것. 어, 낙지 저 좋아합니다. 산낙지. 샐러드 버프론 조개 전 좋아합니다. 조개. 아, 아 잠깐만. 아, 미끄메라. 그 식스테일. 잠만보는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야돈을 선택하는 게 낫겠죠. 아, 뚜꾸리 대 밀탱크. 아, 제가 우유 좋아하는데 돼지고기는 못 참는다. 돼지고기 못 참는다. 파오리 치킨. 랍스타 제가 또, 오, 럭키. 잉어킹을 선택하고요. 셀러 조개. 아, 이거 결승전인데 잠깐만. 야돈은 잠만보, 잠만보. 아, 몰라, 야돈. 풀인데 대포문어. 전 풀인 좋아. 주먹밥. 딱. 피그킹 럭키. 돼지고기는 못 참지. 가재구이 랍스타 못 참지. 맛있는 양념, 아니 맛있는 치킨. 호식이 치킨. 자, 호식이 치킨 두 마리 나왔고요. 그 다음에 파이어. 빨리 파이어가 나왔죠. 야돈 선택하겠습니다. 가재군. 아, 이거는 푸린 그냥 할게요. 아, 잠깐만. 제가 푸린은 또 <laughs> 맛있게 먹을 건데. 그래서 파이어. 야돈 가겠습니다, 그냥. 야돈! 저의 최종 우승은 야돈입니다. 랭킹 보자. 킹크랩! 역시 킹크랩. 그 다음 파이어, 파오리, 켄타로스, 피카츄, 메타몽. 아, 가재군이 또 랍스타 맛있지. 잠깐만. 야돈 어딨냐? 야돈. 야돈. 야돈 어딨지? 야돈아! 야돈아 어딨니? 야돈아! 야돈아, 너 설마 칠 위에 있니? 아닌데?
야돈아, 어딨어? 야돈 어딨냐? 야돈. 야돈 투. 야돈 플리즈. 야돈. 자, 야돈. 자, 야돈. 오, 야돈 안 나와. 잠깐만, 야돈 어딨냐? 야돈을 꼼꼼하게 살펴보자. 저 뽀록나 나온 파르빌 라플레 샤코터스 캐터피 포니타 펌키니 미끄메라 폴리곤 모다피 야오브레 이팜 니콜라 불카모스 어른귀신 식스테이 차로다 에루미 아코스타 빈티나 버섯고 미뇨 디그다 치코리타 리오르 개구마르 터키 횡돌이 이상의 시나몰뱀이 파 카푸브루루 종어 니쌍어동 아보크 샤크니아 깨비드릴조 비존트 꼬부기 메리프 메리프 셀러 식스테일 식스테일 아라리 프릿 아차모. 프린이 여기 있었어? 이십이네. 잠만보 대봉. 어, 야돈. 아, 야돈이 십삼이구나. 아, 내가 못 봤네, 야돈. 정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와, 야돈이 그래도 제가 잘 골랐네. 야돈이 또 승률이. 안녕. 안녕하세요.